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부교수로 재직 중인 이의룡입니다. 오늘은 양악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얼마 전에 제 유튜브에 한 분께서 댓글을 이렇게 양악수술 후에 입이 합죽한 분들 역회전으로 개선한 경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댓글이 있어서요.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양악 역회전으로 연예인 입매 만들기라고 좀 약간 선정적으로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일단 여러분들께서 양악 재수술에 대해서 특히 이 역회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은 먼저 이 가장 기본적인 양악 회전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악 회전은 크게 시계 방향 회전과 반시계 방향 회전이 있는데 대부분의 제 생각에는 90% 이상 환자들에 있어서 이 양악 시계 방향 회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재수술뿐만 아니라 모든 양악 수술에 있어서 보통 일반적으로 양악 시계 방향 회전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전이라 함은 어떤 그런 각도의 변화입니다. 회전은. 예를 들어서 여기 상악 전치부를 고정을 하고 이 대구치부를 위로 올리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교합 평면이, 이걸 교합 평면이라고 합니다. 윗턱, 윗니와 아랫니가 만나는 이것을 교합 평면이라고 하는데, 이 교합 평면은 우리가 한 선으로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걸 위로 올리면 상악 대구치를 위로 올리면 이 교합 평면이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회전이 되면서 이게 올라가면서 이거에 맞춰가지고 교합 평면이 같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턱끝도 같이 뒤로 후상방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걸 다시 한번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수술 전, 후, 여기 회전하는 게 보이시죠? 수술 전, 후 이게 상악 교합 평면이 회전함으로써 아래턱이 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은 짧아지고 굉장히 갸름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 환자의 결과를 보면은 이게 수술 전후입니다. 전에는 이렇게 얼굴도 크고 얼굴도 길고 이렇게 주걱턱은 아니지만 턱이 상당히 발달된 것처럼 보이는 환자였는데요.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양악 회전술을 통해서 이렇게 갸름하고 얼굴이 작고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환자의 80% 이상은 주걱턱입니다. 주걱턱과 비대칭이 같이 있는 환자인데 그런 환자들에 있어서 이렇게 양악 회전술은 아주 그 미적인 결과를 아주 좋게 하는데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너무 그게 회전이 과도하게 되면은 그게 문제가 있겠지만 일단은 적절히 사용된다면 아주 미적으로 굉장히 미적으로 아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양악의 움직임입니다. 다음은 반시계 방향 회전인데요. 거꾸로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악 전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상악 전치를 밑으로 내립니다. 밑으로 내리게 되면은 이 교합평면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악은 전진하게 됩니다. 이거는 어디에 지금 제일 많이 쓰이느냐? 세계적으로 수면 수술에 많이 쓰입니다. 수면 수술이 무슨 수술이냐? 제가 나중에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는 연수를 스탠포드로 갔다 왔는데 스탠포드 Sleep Surgery Clinic으로 갔다 왔습니다. 그 Sleep Surgery Clinic이 뭐냐면은 수면 무호흡 환자를 양악 수술을 통해서, 물론 다른 수술도 하지만 양악 수술을 통해서 해결을 하는데요. 이렇게 뒤에 있는 기도를 넓혀주기 위해서 위턱을 앞으로 전진하고 역회전을 통해서 하악이 지금 보면은 이 아래 기준으로 16.2mm가 나갔고 여기가 14.3mm가 나가고 그리고 턱끝 수술로도 해서 전체적으로 20mm 가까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턱과 아래턱을 엄청나게 전진을 해줌으로써 뒤에 있는 기도, 그러니까 숨구멍, 숨길을 넓혀줌으로써 그 수면 무호흡을 개선을 하는 수술인데요. 이거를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반시계 방향 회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은 수면 수술 분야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기도가 좁은 경우 역회전을 통해서 하악을 앞으로 전진해 주면은 이렇게 턱도 생기고 이렇게 기도도 확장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치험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환자는 25세 남자 환자입니다. 양악 수술을 했지만 너무 입이 합죽해요. 턱이 너무 작아요라는 주소로 내원하였습니다. CT를 보면은 양악 수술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교합도 잘 맞고 대칭도 괜찮고 CT로만 보면은 크게 턱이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크게 턱이 작아 보이지 않는데 실제 얼굴을 보면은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단차가 꽤 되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맞닿는 부분이 좁습니다. 그리고 그 턱과 아랫입술이 이루는 이 그루브가 굉장히 깊고요. 그리고 턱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일단은 환자분한테 어떤 수술 어떻게 받았는지 수술 전, 그 전 병원에서 수술 전 CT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이 환자는 원래 턱이 컸는데 회전을 통해서 이렇게 턱이 작아진 게 아니고 원래도 턱이 작았는데 이렇게 턱을 내밀고 턱을 크게 하는 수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턱이 여전히 작은 환자였습니다. 이런 환자가 더 어렵습니다. 만약에 원래 턱이 있었는데 회전을 통해서 턱이 작아진 환자라면은 역회전을 통해서 일단 우리가 수술 우리가 가고자 하는 정답이 수술 전 CT에 있으니까 그대로 하면 되는데, 이분처럼 원래 턱이 작았는데 수술을 해서 했는데도 여전히 작다. 그런 경우가 훨씬 더 플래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왕 환자분과 상의하고, 그리고 제가 뭐 여러 가지로 목표를 설정할 수가 있겠지만은 일단 우리나라 남자 연예인 중에 정말 잘생기신 분 중에 한 분의 이 입매를 최대한 비슷하게 하는 그런 쪽으로 계획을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환자분의 수술 전 입매인데요. 이거를 이 입매로 하기 위해서는 자, 일단은 보시면은 이 그루브가 좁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이 닿는 이 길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잘생긴 분들, 특히 우리 연예인, 남자 연예인들 보면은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맞닿는 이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길고, 그래서 턱이 전진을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역회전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환자분의 그런 여러 가지 need를 통해서 플래닝을 했습니다. 그래서 플래닝은 이렇게 했는데요. 상악의 전방이동 1mm, 상악의 하방이동 1mm, 그리고 역회전. 상악 제일대구치 기준으로 4mm를 역회전을 하였습니다. 4mm를 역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이건 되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까다로운 이야기인데, 아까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관계를 위해서는 아래 턱이 조금이라도 상악에 비해서 조금씩 나와야 됩니다. 역회전이란 거는 상악과 하악의 교합이 유지된 채로 역회전을 하는 건데, 이것뿐만 아니라 아래 턱이 약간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수술하기 전에 약간의 이런 과개교합이 있으면 너무 좋은데, 과개교합이 만약에 없으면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과개교합이 없다, 현재 교합이 정상적이다, 그러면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교정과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가 가능하다면은 일단 환자분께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약간의 교합을 edge to edge 교합으로 일단 맞춰놓고 이런 식으로 아래턱을 앞으로 전진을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턱을 전진해 놓고 그리고 여러 가지 교정적인 방법을 통해서 아랫니만 살짝 뒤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계획을 세웠고요. 일단 환자분께서 자기는 완벽하지 않은 교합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약 1mm 정도 이렇게 edge to edge, 그러니까 절단 교합이라고 하죠. 절단 교합, 그 정도로 잡아놓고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하악 전방위도 6mm인데 이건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는 게 좋은데 역회전도 그렇고 회전도 그렇고 보통 상악 제일 대구치를 기준으로 하는데 회전을 상악, 그러니까 만약에 시계 방향 회전을 1mm 하면은 하악은 1mm 들어갑니다. 2mm 올리면 2mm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역회전을 1mm 하면 1mm가 나오고 2mm를 하면 2mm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상악 전방이동 1mm, 역회전 4mm, 그리고 하악 교합을 통해서 1mm. 그래서 토탈 이걸 다 더하면은 결과적으로 하악의 전방이동은 약 6mm가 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물론 여기에다가 우리가 진이오, 그러니까 턱끝 수술을 통해서 더 턱을 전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턱을 더 전진하면은 이런 이 여기에 있는 그루브가 더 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수술장에서 얼굴을 보면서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 수술 전후고요. 보시면 수술 후 약 한 2년 정도 됐을 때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건 제가 기준 평면을 동일하게 잡았습니다. 이거 FH plane인데요. FH plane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래 수술 전에 약간 이렇게 좀 경사가 있었던 교합 평면이 굉장히 완만해졌음이 확인됩니다. 완만해졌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래 턱이 앞으로 전진되었음이 관찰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제가 PCL과 골반뼈를 통해서 하악 각도 재건을 했던 환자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윗니와 아랫니가 여기는 지금 정상 교합인데 약간 전진을 해서 절단 교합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교정을 통해서 정상 교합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죄송합니다. 제가 수술을, 이거 제가 <laughs> 녹음이 같이 됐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 후, 전, 후, 전, 후, 아래, 여기 이 치아를 보시면은 여기 있다가 상당히 내려왔음이 관찰이 되죠. 전, 여기 있다가 여기로 내려왔습니다. 다시 여기 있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얼굴 모습을 보시면 연조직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 후, 전, 후, 전, 후 상당히 이 입매가 나아졌음이 관찰됩니다. 아랫입술이 앞으로 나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맞닿는 그런 길이가 늘어났고요. 턱이 늘어났고 턱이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이 아랫입술과 턱이 이루는 요 그루브가 개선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골변화입니다. 골변화. 골변화를 보시면 이 부분은 제가 그 PCL과 자가골을 통해서 하악각을 재건을 했고요. 환자분께서 이 하악각이 조금 더 잘 보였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양악 재수술과 PCL과 자가골을 통한 그런 그 하악각 재건을 동시에 했던 환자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하악각이 원래 없었던 하악각이 생겼고요. 자, 그래서 일단 사진을 보시면 턱이 상당히 작고 그랬는데 턱이 굉장히 U자형 턱이 잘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닿는 데가 뒤에만 있었는데 이젠 앞에까지 입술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잘 맞닿고 있음이 관찰됩니다. 45도 보시면 턱이 앞으로 잘 나왔고요. 그리고 하악각이 거의 없었는데 하악각이 약간 생겼고, 물론 더 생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그 이쪽 45도 여기 하악각 없었고 하악각이 생겼고요. 그리고 아래 턱이 앞으로 나오고 아랫입술이 앞으로 나오고, 예, 측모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맞닿는 요 면적이 늘어났고요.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단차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턱이 전체적으로 늘어났고, 그리고 아랫입술과 턱이 이루는 각도도 개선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수술 전, 재수술 후, 그리고 우리가 목표했던 목표입니다. 얼굴입니다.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래 턱이 앞으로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그런 관계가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좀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단차가 있었는데 턱이 앞으로 전진하면서 단차가 거의 없어졌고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맞닿는 길이가 증가했고, 그래서 이 우리가 목표하는 얼굴과 뭐 완벽하게 똑같을 필요도 없고 그래도 꽤 유사하게 되었던 경우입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계획을 세우고 정확하게 수술을 수술이 된다면은 양악 역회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래 무턱이었던 환자분들께서도 양악 역회전을 통해서 턱을 상당히 이렇게 턱이 정상적인 턱으로 우리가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양악 수술을 통해서 양악 수술을 지난번에 받았던 양악 수술이 정말 과도한 회전을 통해서 그런 너무 입이 합죽해지고 턱이 너무 들어가는 그런 인상 그렇게 됐다 할지라도 역회전 양악 수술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원했던 그래야 수술 전에 안모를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치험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기회에는 어떻게 하면은 이 역회전 양악 수술을 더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